소환수 등급이요? 저도 몰라요. 이거 소환수 합성해야 되는 거 아니야? 이것도 합성이잖아. 이거 합성 올려야 되나 봐요. 이거 어떻게 소환수 올리는지 모르겠어. 지금 레벨이 max거든요? 레벨이 max인데 더 이상 레벨이 안 돼. 여기 지금 보면은 10레벨 달성시 획득이라고 그러는데 지금 레벨이 max야. 레벨업을 해야 될 거 아니야. 합성으로 하면은 이 등급이 올라가나? 지금 요거 말하는 거 아니에요? 요거? 지금 이 스킬을 열어야 되잖아. 중요한 거는 이 별에 영향이 있나? 2등급이 되면은 이게 2등급, 이게 3등급, 이게 4등급, 5등급 이렇게 되는 건가? 이거 소환수 뽑고 사냥하면 만렙이 되는데 지금 저 레벨 max에 max. 그러니까 내 생각에는 이게 별 하나잖아요. 그럼 소환수가 하나를 더 샀어. 그럼 별 두 개잖아요. 근데 합성하면 또 3개 넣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이거 2개 넣네. 맞네. 1등급짜리를 합성해가지고 2등급이 되면 스킬이 하나 열리네. 맞죠? 그리고 2등급짜리 또 합성해가지고 3등급이 되면 또 스킬이 하나 열리고. 그래가지고 보유 목록의 재료 선택 버튼이나 소환수를 우클릭하려 등록할 수 있습니다. 합성은 확률적으로 성공하며 재료로 사용된 소환수는 사라집니다. <laughs> 실패하네, 실패. 이거 실패하면 또 뭐 죽었지? 뽀찌 주겠지, 뽀찌? 그거 뽀찌 주면 또 이제 그것도 뭐 5개 모으면은 2등급 하나 뭐 이런 <laughs> 식으로 주는 거 아니야? 자동 채집, 장비 내구도 하락 방지 등 옵션이 있다고요? 아, 소환수 조각 그런 거 없어요? 아, 소환수 조각은 없네. 한 마리당 10,000원이잖아, 360이면. 야, 장비 하락 방지 나오면 대박인데, 그러면? 장비 하락 방지는 뭐야? 하락이 아예 안 되는 거예요? 아, 지금 3별 있는 사람 한번 좀 얘기 좀 해줘봐요. 이거 소환수. 이것도 러시해야 될지도 몰라, 진짜로. 아, 좀 덜 하락한다고? 예리한 눈은 또 뭐예요? 예리한 눈? 이 정도? <laughs> 아, 이 정도 덜 하락이면은 필요 없는 거 아니야? 아니, 이 정도 덜 하락이면은, 아, 10이라고 하면은 8 정도? 이건 체감하는 거잖아요. 정확한 건 모르고. 그러면 뭐 원래 이거 몹 한 마리 잡고 전투 모드가 해제되면 1씩 하락하잖아요. 그러면 뭐 전투 모드가 두 번 해제되면 1 하락되고 뭐 그런 건가 보네. 그러면 2 하락인데. 옵션은 교체권으로, 이 교체를 한번 해볼까, 그러면? 교체권을 어떻게 하는 거예요? 뭘로 사냐? 이거 한번 사볼까? 소환수 스킬 변경권? 내가 이거 한번 해볼게요. 소환수 스킬을 변경할 수 있는 아이템입니다. 기간제 소환수 스킬은 변경할 수 없습니다. 소환수의 보유 스킬 1개 변경할 수 있습니다. 아이템을 직접 사용하는 것은 불가하며 보유 스킬 변경을 진행할 때 아이템 수량이 차감됩니다. 1레벨 옵션이 내구도 하락은 15%까지 된다고요? 일단 내가 이거 한번 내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. 네. 이거 사가지고 이거 어떻게 쓰는 거야? 하나 샀어.
찍어가지고 할 수 있나 보네. 변경하고자 하는 스킬을 선택하여 랜덤한 스킬로 변경할 수 있습니다. 채집 속도 1% 증가는 필요 없잖아. 이것보단 좋겠지. 채집 속도 1% 증가 이거 있어서 뭐해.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오늘 돈도 많이 썼는데 이것까지 망하려고. 내구도가 제일 나은 것 같아. 내구도가. 옙! 활동력 회복 속도 1% 증가. <laughs> 기력도 아니고 활동력이야. 씨. 아, 짜증나. 나 돈 없어. 이제 못 사. 기어 사고 싶어도 지금 기어 겁나 비싸. 지금 9만이야. <laughs> 기어 9만이야. 씨. 아, 나 진짜 쓰레기 오프네. 쓰레기 오프. 망했어, 망했어, 망했어. 아, 이 고양이 더 하고 싶다 이거. 씨. 근데 장비 내구도 1단계에서는 내가 보기에는 1% 같아. 지금 다 1%인 것 같아. 아, 1인데 15%라고요? 어? 그럼 1% 아닌 것 같네? 다른 것도 15% 만들어주지 왜 다 1% 내놨어? 5라고요? 이거 단수가 올라가면 올라가는 거 아니야? 아, 옵션이 또, 옵션 단계가 또 있네. 1%, 5%, 15% 뭐 이렇게 했나 보네. 근데 개인적으로 진짜 내구도 한 15% 나오면은 개쩔긴 하겠다. 그냥 겁나 편하겠다. 패스킬 변경권 거기 있습니다. 기어 상점 400기어 36만이야. 36만. 36만 골드. 이것도 그냥 현질하려고 맘먹으면 끝도 없네. 그거 없어도 되는데 막상 또 그거를 또 갖춰져 있다고 생각하면은 겁나 좋네. 캐릭이 강해지는 건 아닌데. 예, 랜덤입니다. 나 변경했는데 망했어요 완전. 쓰레기 옵션 나왔어 또. 아, 내가 하는 거는 왜 다 쓰레기일까? 아니, 파트너 BJ면은 운영자님이 뭐가 넣어줄 수도 있는 거 아니야? 캐릭에다가 버프를 주는 건지, 강화 확률 10% 추가 뭐 이런 거. 생각해보면은 내 캐릭이 저주가 아니라 내 그냥 주인이 저주 같아. <laughs> 내 손이 똥손인 것 같아 그냥. 뭐 뜨지를 않아. 뭘 뜨지를. 리니지 할 때도 그랬지만 나하고 러시하고는 뭐 맞지를 않아. 맞지를 않아. 예리한 눈 업되면은 말 타고 가다가 또 채집한다고? 아니, 말 타고 가다가 채집할 게 뭐가 있어. 아, 채집 맞아요? 아, 그런 걸 채집한다고? 그럼 자동 채집 괜찮네? 자동 채집도 괜찮다. 대박 편한 게 아니라 겁나 좋은 거고 뭐.
활동력 쓸 필요도 없잖아요. 근데 활동력 쓸 데가 뭐가 있어. 어차피 채집하는 것밖에 안 되는데. 괜찮네 그거. 루미너스 전투보다 나을 것 같은데? 펫을 강화할 생각을 아무도 안 했으니까. 숙련도도 올라가려나? 숙련도는 어때요? 재료는 근다고 치고 숙련도도 올라간다고? 개쩌는데 그러면? 개꿀인데 진짜? 고양이나 한 번 더 질러볼까? 기어 사가지고 10만이야 씨. 과연 뭐가 뜰 것인가? 야! 어! 튼튼한 장비 났어. 2단계. 대박이다. 야, 대박이야. 대박 대박 대박. <laughs> 대박 떴다. 장비 내구도 차감 수치 10% 감소. 이게 제일 좋은 거 아니야? 괜찮지. 장비 내구도 차감 수치 10% 감소. 2단계 떴거든요. 3단계는 15%래. 그럼 1단계는 5%겠네. 지금 이게 제일 좋은 거잖아. 나는 이것보다 그거 하고 싶었는데, 자동 채집 그거 하려고 그랬는데 이거 바꾸기는 좀 그렇잖아, 그죠? 예, 1단계는 이거 5%네. 예리한 눈, 아, 그거 하고 싶었는데, 씨. 아쉽네요. 10%면은 내가 장비 한번 수리할 때마다 한 15,000원 정도 할인되는 거 아니야. 그만큼 늦게 손상되니까. 예리한 눈 저걸 해야 되는데 지금 여기서 또 예리한 눈 바꾸면 안 될 것 같아. 이게 파손이 덜 되죠. 그니까 할인되는 거지 결과적으로. 이거 바꾸기는 좀 그렇고 이 정도면 충분한 것 같아. 강화하려면 또 사야 되잖아요. 근데 이 레벨 10 달성 시는 뭐지?